안녕 친구들, 마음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또 어떤 마음 이야기들로 우리 친구들이 찾아왔을까요? 시작송에 맞춰 멋지게 자리에 앉아보세요.
마음을 만나요. 마음을 느껴요. 마음을 표현해요. 마음을 나눠요.
오늘은 우리 마음이가 어떤 마음으로 친구들을 찾아왔을지 한번 마음이를 불러볼까요? 마음아 나와라.
안녕 친구들, 난 마음이야. 아, 나 친구들 오늘 살짝 속상할라 그래. 아, 왜 속상하냐면 말이지. 내가 친구들이랑 같이 놀이터에서 막 놀고 있었어. 아, 너무 신나게 놀다 보니까 흙으로 모래성도 쌓고 미끄럼틀도 막 타고. 아, 그러다 보니까 몸이 조금 더러워졌어. 몸에 흙도 묻고. 아, 근데 친구들도 놀이터에서 놀다 보면 아, 자기들도 몸에 흙 묻잖아. 아, 근데 내가 어, 친구한테 아, 어, 나, 나 이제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어, 술래잡기 하자. 그러면서 막 친구들 달려가서 친구 손을 딱 잡으려고 하는데, 아니, 친구가 나를 딱 째려보면서 너 더럽거든. 내 손 잡지 마. 아, 이렇게 말하는 거야, 글쎄. 나 친구 엄청 좋아하는데, 어, 친구 엄청 사랑하는데, 내가 친구한테 가서 손잡고 같이 놀라고 막 갔는데 친구가 더럽다고 하니까 너무 속상한 거야, 글쎄. 친구들도 이랬던 적 있니? 어, 왜 친구를 좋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지. 싫다고, 더럽다고, 어, 안 놀고 그러면은 너무 속상하잖아. 아, 진짜 나 너무 오늘 속상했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친구 미워! 어, 그러면 사랑의 마음이 아닌데. 마음 선생님, 이럴 땐 어떡해요? 진짜 너무 속상해요.
아유, 우리 마음이가 엄청 속상했겠네요. 그렇지. 언제나 소중하게 여기고 좋아하는 사랑의 마음을 가진 친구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친구를 좋아하고 아끼고 해야 되는데, 사실 저런 상황일 경우에는 조금 어, 고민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나는 너무 좋고 친구가 너무 사랑스럽고 막 안고 싶은데 어, 내 몸이 너무 더러운 거야. 내 몸에 막 흙도 많이 묻고 막 지저분해서 친구가 어, 같이 안으려다가 음, 냄새, 음, 더러워, 응, 흑. 이렇게 되면은 조금 좋아한다 하더라도 쉽게 안아주고 이렇게 같이 함께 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알겠지만 사랑받고 사랑 주는 건 너무 좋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더 이 마음을 서로 함께하고 안아줄 수 있을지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할게요. 어, 우리 친구들 어떤 사진이 보이나요? 무엇을 할 때 쓰는 도구일까요? 맞아요. 저기 자세히 보니까 먼지가 막 쌓였을 때 먼지를 털어주는 먼지털이개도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이 더러워지거나 또 그릇을 씻어야 될 때 깨끗하게 해주는 세제도 보이고 또 우리 설거지할 때 쓰는 이렇게 수세미 같은 것도 보여요. 왜 저런 도구들이 있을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나 우리 부모님들 또 선생님들이 우리가 함께하는 공간을 깨끗하게 해서 서로의 몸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있는 도구래요. 바로 청소도구죠. 만약에 먼지가 이만큼 쌓였는데 청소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막 뛰어다니고 우리 친구들이 놀 때 그 먼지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같이 막 날아다니면서 어디로 들어가나요? 우리 코에도 들어가고 우리 입에도 들어가고 눈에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컬럭컬럭 기침하게 되고 먼지가 계속 몸에 쌓이면 우리 몸에 안 좋은 병균들이 또 생긴대요. 만약에 화장실을 깨끗하게 정리하지 않고 또 그릇을 닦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가 그 물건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깨끗하게 씻겨지지 않은 그릇에 내가 밥을 먹게 되고 으, 또 화장실이 막 더러운데 거기에서 우리가 배변 활동을 하게 되면 으, 더러운 병균들이 우리 몸에 또 쏙쏙쏙쏙 들어가게 될 거예요. 바깥이 깨끗하지 않았는데 그 깨끗하지 않은 물건들과 장소에 계속 우리가 있다 보면 우리 몸도 같이 더러워지고 건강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어, 또 누가 보이나요? 친구들이 보여요. 친구들이 이번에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맞아요. 이렇게 세숫대야에 우리 친구들이 손을 씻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아까는 장소를 깨끗하게 하고 함께 있는 환경을 청결하게 하는 청소도구들이 있었다면 지금은 우리 몸을 깨끗하게 하는 또 물건들이 보여요. 세숫대야에 물을 담아놓고 혹은 욕조에 물을 담아놓고 우리 몸을 샤워하고 깨끗하게 하는 부분. 너무너무 중요하겠죠. 만약에 아까 마음이가 흙을 만지고 너무너무 재밌게 놀고 나서 친구들한테 다가갈 때 손을 씻고 다가갔다면 친구들이 도망갔을까요? 맞아요. 아닐 거예요. 또 얼굴을 씻고 깨끗하게 좋은 비누 냄새를 풍겼다면 친구들이 어, 더러워 냄새나 이랬을까요? 아니었겠죠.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이 사랑받고 싶고 또 친구들과 함께하고 싶다고 하면 저렇게 내 몸에 있는 더러운 세균이나 병균이 다른 친구들에게 가지 않도록 깨끗하게 씻는 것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씻지 않으면 나도 찝찝하고 누구도 찝찝해요. 다른 사람들도 찝찝할 수 있으니까요. 와, 우리 친구들이 무엇을 하고 있어요? 엄마와 함께 세탁기 안에 다 된 빨래를 같이 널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또 어떻게 보면은 빨래를 하려고 세탁기에 넣는 모습 같기도 하고요. 자, 저 모습을 보니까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게 생각나나요? 맞아요. 친구들이 입고 있는 지금 옷, 신발, 이 모든 것들도 깨끗하게 빨고 닦고 씻지 않으면은 우리가 입는 옷 때문에 우리 몸도 더러워질 수 있고 친구도 더러워질 수 있고 우리가 있는 공간도 더러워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엄마가 우리 친구들이 원해서 엄마 다녀왔습니다 하고 인사할 때 얘들아 옷 벗어놓고 저기 세탁바구니에 넣어놔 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친구들이 땀을 흘리고 재미있게 놀았던 그 옷을 깨끗하게 빨아서 다음에 입었을 때 찝찝하거나 더럽지 않도록 도와주시는 거랍니다. 어떻게요? 우리 몸을 청결하게. 그래서 우리 몸을 깨끗하게 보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사랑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이렇게 내 몸을 소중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만큼 깨끗하게 하고 싶은 이 마음, 이 마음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우리 한번 마음 빛깔에서 만나볼까요? 와, 동화 속 친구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처럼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질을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양치질을 하고 있는 친구의 모습을 쳐다보는 게 있어요. 무엇일까요? 거울이에요. 거울은 나를 보여줘요. 내 얼굴에 어떤 게 묻었는지, 또 내가 밖을 나갈 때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하고 나갈 수 있는지 내 모습을 잘 보여주는 거울이에요. 그럼 우리 친구들 거울을 볼 때 어디에 무엇이 묻었는지 보고 또 내 머리가 헝클어지지 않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우리를 그렇게 바라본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양치하고 세수하고 머리도 감고 좋은 냄새를 풍기면서 나갈 준비를 한다면 너무너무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과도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겠죠. 양치를 하고 나서 우리 친구 치아가 어떻게 됐나요? 반짝반짝 깨끗해졌겠죠. 우리 친구들도 그럴 것 같아요. 와, 친구가 어떤 모습이 보여요? 욕조에서 예쁘게 샤워하고 시원해 보이는 모습이에요. 자, 만약에 바깥에서 놀고 들어왔어요. 세수도 하지 않고 양치질도 하지 않고 발도 씻지 않고 막 집을 왔다 갔다 해요. 그럼 어떨까요?
맞아요. 엄마가 화를 낼 수 있죠. 엄마가 화를 내기 때문에, 아빠가 혼을 내기 때문에 씻는 것이 아니고, 친구들이 발도 안 씻고 막 뛰어다니는 그 방바닥에서 잠을 자야 돼요. 씻지 않은 손으로 밥을 먹어야 돼요. 씻지 않은 얼굴로 내 인형에다가 얼굴을 부비부비해요. 그러면 결국에는 그런 병균들을 다 누가 만나게 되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만나게 돼요. 그래서 콜록콜록 감기에 자꾸 걸리게 되고 다른 바이러스들이 왔을 때 이겨낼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어딜 다녀왔을 때 얘들아 손부터 씻으세요, 발부터 씻으세요 라고 부모님들이 얘기해 주시는 거고요. 우리 선생님들도 원해서 얘기해 주시는 거랍니다. 화장실을 다녀오면 왜 꼭 손을 씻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화장실에서 소변을 보고 배변 활동을 하고 나서 손을 씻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것도 안 묻었는데요. 이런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우리가 보이지 않게 묻을 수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 자체에는 또 병균이 많기 때문에 내가 굳이 배변 활동을 하지 않았어도 그 병균이 내 손에 묻지 않도록 씻는 거랍니다. 그런데 또 옆에 친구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 자기 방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있어요. 또 원을 정리하는 것 같기도 해요. 내가 흐트러 놓은 장난감을 정리하고, 내가 입었던 옷도 정리하고, 내가 놓아야 할 자리에 질서 있게 착착착착 놓는 것. 그것 또한 깨끗하게 하고 싶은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왜 그 깨끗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을까요? 모든 것을 소중하게 여기고 함께 하기 위해서 이 마음을 가지는 거랍니다. 와, 이번에는 우리 친구가요, 내 몸을 깨끗하게 하고 내 주변을 정리하는 것을 넘어서 이제는 지역의 길거리에 보이는 쓰레기까지 청소하는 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너무 멋지지 않나요? 내가 종이는 종이대로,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 질서 있게 분리수거하는 것도 아주 깨끗한 마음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또 깨끗하게 해주시는 분들 누가 있을까요? 맞아요. 우리 환경미화원 선생님들도 계시고요. 또 주변에 무슨 일을 하진 않지만 지역에 있는 이웃 주민, 아줌마 아저씨들도 자기 집 앞을 깨끗하게 정리하면서 모든 길거리를 환하게 빛내주고 있어요. 깨끗한 마음의 힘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니까 나도 반짝반짝 빛나고 친구도 빛나고 또 우리 주변도 다 같이 빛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또 사랑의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거, 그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우리 이 마음을 마음동화 친구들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위에 두 손을 살포시 올려보아요. 반짝반짝 빛이 나요. 반듯반듯 보기 좋아요. 음, 개운한 향기, 기분이 상쾌해요.
향기로워.
가지런하고 깨끗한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그건 청결이에요. 내 마음이 맑고 환하게 웃음을 지어요. 두 팔을 높이 들어 하늘을 바라봐요. 눈부신 빛이 나를 비춰요. 머리, 어깨, 허리, 무릎, 발끝까지 반짝반짝 빛이 나요.
반짝반짝 깨끗깨끗.
나는 깨끗해요. 나는 반듯해요. 나는 향기나요. 나는 소중해요. 내가 놀던 장난감 반듯반듯 제자리에 두고요. 음식 먹고 반짝반짝 깨끗이 이를 닦아요. 우당탕 신나게 놀고 나서 쏴쏴 몸을 씻어요. 음, 내 몸에서 비누 향기가 나요. 아이, 기분 좋아. 아이, 개운해. 내 몸도 깨끗하고 내 마음도 깨끗하고 내가 있는 주변도 깨끗해서 나는 반짝반짝 춤을 추어요.
깨끗해요.
환한 빛이 마음에 빛나서 나는 힘을 얻어요. 나를 사랑하는 마음, 나를 소중히 하는 마음으로 어지러운 것도 가지런히 할 수 있어요. 지저분한 것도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내 입에서 나오는 말도 반듯반듯하고 내 몸으로 표현하는 행동도 가지런히 할 수 있어요. 내 눈은 나를 돌아보고 내 주변을 돌아볼 수 있어요. 내 손은 부지런하고 성실해요. 이 행복한 향기를 누구에게 전해줄까요? 이 상쾌한 기분을 누구에게 전해줄까요? 소중한 나, 소중한 친구, 소중한 가족, 소중한 이웃 모두와 나누고 싶어요.
와, 마음동화 친구들을 보니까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 같아요. 마음이 반짝반짝, 나는 반듯해요. 이렇게 개운해진 우리 친구들을 보니까 우리 이 마음을 한번 그림으로 표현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마음동화에 내 마음을 그림으로 표현해볼까요? 자, 우리 몸도 더럽고 뭐가 묻었을 때 깨끗하게 닦고 싶고 깨끗하게 지우고 싶은 것처럼 우리 마음에 만약에 이런 더럽고 뭔가 상처난 마음이 계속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마음이 될 것 같아요. 보이나요? 어, 막 뭐가 묻었어요. 어, 난 친구 미워. 내 싫어 싫어. 난 나 혼자 할 거야. 이런 욕심부리고 화가 나는 마음으로 자꾸 내 마음에 깨끗한 마음이 흠집이 나고 더러워진다면 그 마음도 한번 닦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닦을까요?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 친구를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청결의 거품으로 닦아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이 내가 다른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이렇게 닦은 만큼 내 마음도 다른 사람이 소중하게 여겨줄 거예요. 먼저는 내 마음에 자꾸 더러운 걸 묻히고 자꾸 먼지 같고 세균 같은 그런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삐쭉삐쭉 한번 삐쭉삐쭉 삐쭉삐쭉 삐쭉.
어, 뭔가 막 흘렸어.
짜증난다고.
짜증나. 어, 어떤가요? 어, 보기가 힘들어, 그죠? 짜증나고 친구 때문에, 엄마 때문에, 아빠 때문에, 선생님 때문에 핑계대기만 하고, 그리고 자꾸 막 찔러. 이 마음을 이제 우리 한번 청결, 깨끗하고 반짝반짝 빛나는 이 청결의 마음으로 한번 여기 닦아볼 거예요.
어? 선생님 안 닦아지는데? 안 닦아지.
닦아지지 않으니까 이번에는 하얀색 크레파스로 덮어줄 거예요. 덮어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맞아요. 안아주고 도와주고 또 같이 함께 깨끗하게 해준다면 우리 마음도 이렇게 깨끗하게 덮어질 거예요. 짜잔! 하얀색 크레파스로 얼룩진 마음 사라져! 아까까지 엄청나게 진하고 더러웠던 이 마음이요, 이제는 색깔이 점점 점점 연해지면서 내 마음에 오히려 멋진 무지개 빛깔을 만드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선생님 다 깨끗해지지 않는걸요? 다 덮어지지 않는걸요? 우리가 청소할 때 세제로도 청소하고 청소기로도 슝 진공청소기로도 청소하고 또 열심히 걸레로 닦는 것처럼 여러 가지 방법으로도 덮을 수 있어요. 하얀색 색종이를 붙여서 덮을 수 있고요.
스티커를 붙여서 덮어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이 아는 중요한 팁인데 수정 테이프로 붙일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얗게 하얗게 깨끗하게 하는 방법들은 많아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집에서나 원에서 하얀색 찰흙이나 색종이를 덮으면서 또 깨끗하게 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야, 이렇게 더러웠던 마음도 깨끗하게 바꾸고 묻었던 몸도 깨끗하게 하는 힘, 바로 어떤 마음의 힘이라고 할까요? 청결! 청결이라고 해요. 청결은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가꾸는 마음의 힘이래요. 그러면 몸을 깨끗하게 가꾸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아까 마음동화에서 봤던 것처럼 양치질을 깨끗하게 하거나 세수를 하거나 샤워를 하는 것도 깨끗하게 하는 거고요. 또 그럼 가꾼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가꾼다는 말은 내가 깨끗하게 한 몸을 더 멋지고 빛나게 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씻기만 하고 머리가 막 삐죽삐죽 날아가고 이렇게 나가는 것보다는 씻었지만 그 다음에 내 머리를 반듯하고 예쁘게 가지런히 빗어서 내 몸이 더 빛날 수 있도록 꾸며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몸은 그렇게 깨끗하게 하고 가꿀 수 있는데 마음은 어떻게 하나요? 마음은요, 일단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싫어하고 화가 나고 내 마음이 더러워진 마음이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고 우선 내 마음에 건강한 마음숨을 넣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내가 화가 났던 마음이 왜 그랬는지 잘 생각해보고 다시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랑의 마음을 넣어보는 거죠. 그 사랑의 마음으로 친구들이나 주위 사람들한테 멋지게 가꾸어진 예쁜 말을 사용해보는 거예요. 너를 좋아해, 괜찮아, 도와줄게, 힘내. 이런 좋은 말들을 우리 친구들이 계속 하다 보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점점 깨끗한 것을 넘어서 멋지게 가꾸어져 갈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가꾸는 마음의 힘, 청결을 노래로 한번 배워볼까요?
뽀드득 뽀드득
청결, 청결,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가꾸는 마음의 힘 청결.
친구들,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뽀드득 뽀드득.
청결, 청결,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가꾸는 마음의 힘 청결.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만드는 마음의 힘. 그 힘이 바로 청결이래요. 내 몸을 깨끗하게 하는 것처럼 내 마음도 깨끗하게 하고, 내 몸을 가꾸는 것처럼 내 마음과 언어를 예쁘게 가꾸는 힘. 이 청결의 힘으로 오늘 또 우리 친구들이 옆에 내 주위를 돌아보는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기대할게요. 자, 오늘 또 이 청결의 힘이 누가 누가 가장 반짝반짝거리는지 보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빨주노초 파남보 마음빛깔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의 힘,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나라. 야!